셰프님 많이 바쁘세요?
와, 너무한 거 아이가? 생선 딱 잡고 지금 막 하려는데 또 이렇게 또 쳐들어오노.
저희 촬영 들어가도 되는 거죠?
언제 허락 받고 들어오셨음?
아, 그러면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laughs>
재료 뭐뭐 있어요?
오늘 도미, 광어, 민어, 지금 요 잡고 있는 게 민어거든? 줄전갱이, 개불, 고등어, 또 뭐야?
고등어?
금태 여러 개 있어. 갑자기 고등어 왜 또?
고등어에 밥 먹으면 맛있잖아요. 셰프님 점심 안 드시지 않았을까요? 지금 시간이 아직 점심시간이 덜 됐.
앞에 장판 깔아야겠다니. 자반고등어 지금 구워갖고 먹으려고 내 지금 담가놨거든.
자반고등어요?
짭짤하게 막 거기다 밥 슥 까막 먹으려 했지. 이거 하나만 잡고 고등어 구러 가자. 구워가지고 우리도 밥 먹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음, 기대만 해. 그래서 뭐 해먹자고?
오늘 자반고등어요.
자반고등어 내가 해줘야 돼 또?
네.
내가 굽는 게 아니라 가스 불이 구워줘. 오케이, 가자. 자반고등어 구이. 자, 기호 일 번, 기호 일 번 고등어. 자, 이 번 도미 머리, 삼 번 심하지 머리. 피디님은 오늘 자반 고등어 먹어. 나는 머리도 같이 먹어볼 테니까.
그럼 저도 머리 한 입만 주시는 거.
한 입밖에 안 나오는 것 같다가 한 입을 달라. 일단 머리는 제거를 할게. 제거를 하고 꼬랑지도 이렇게 살짝 제거를 할게. 한 두, 두, 두 개 하면 안 되겠나, 피디님?
예, 좋아요.
더 묶고 잡으면 사서 먹어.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예열이 됐거든. 근데 이제 머리는 따로 이제 내가 소금 간을 살짝 칠 거라. 살살살살살 흩날리듯이 흩뿌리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올린다.
그럼 가정에서 하려면 후라이팬으로는
원래 생선이라는 게 구울 때 빠르고 짧게 뜨겁게 이렇게 구워야 애가 더 맛이 있어. 프라이팬으로 은근한 불에 이렇게 하는 게 좋아. 기름 많이 두르고 중불로 해가지고 한 칠 분 정도, 칠 분, 팔 분.
어.
그리고 이제 뒤집어 가지고 뒤집어서도 한 오 분, 육 분 정도. 이 정도 하면 구이 맛있게 할 수 있어. 다른 거 만들까 우리? 생선만 먹으면 좀 심심하잖아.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돈 줘. 아니, 돈을 달라고.
이거
돈, 돈, 돈. 안 그래도 지금 내가 이거 하나 맛볼까 이랬거든?
네.
이거 골뱅이야.
어, 골뱅이에요?
음, 엄청 크지.
골뱅이가 원래 이렇게.
요거 익는 동안에 우리 딱 삶아가지고 이거 채쳐가지고 소면에 비벼 먹을까? 초장 뿌려가지고. 골뱅이 같은 경우 요거는 한 칠 분 정도? 칠 분 정도 삶으면 될 것 같아.
네.
요, 요 정도 크기는. 작은 거는 한 오 분만 삶아도 되는데 요거는 커가지고 한 칠 분 정도?
저런 골뱅이는 수산시장에서 구하나요, 보통?
그러면 수산시장에서 구하지. 그러면 내가 직접 가서 따올까? 아따, 고등어 맛있게 구워진다. 이게 기름이야, 기름. 생선 기름. 지글지글 이렇게 지글지글 이렇게 끓잖아. 이게 뽀글뽀글 이게 생선 기름이 이렇게 끓는 거라고. 배고프지?
네.
아, 나도 배고프다. 고프냐? 나도 고프다.
예.
아, 이봐.
이거 뭐, 뭐예요?
아, 왜 피디님 콧물을 여기다 너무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피디님?
에?
아, 피디님 시집 다 갔다 이제.
그건 아니에요. 아, 그...
소면 같은 경우에는 사 분.
아, 사 분.
음. 이제, 이제 살, 이제 살 빼가지고 썰어야지. 자, 이제 골뱅이, 골뱅이 소면. 뒤쪽이 이렇게 맛있게 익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껍질 쪽에 이 바삭바삭하게 이게 이제 익는다고. 이제 고등어는 다 됐고 이제 대가리만 이제 조금만 더 익으면 되겠다. 노르웨이 고등어가 좋아.
어.
크고 지방이 많고 이래가지고 애들이 좀 좋아. 국산 이제 자반고등어 있거든. 국산 자반고등어. 국산 자반고등어는 대체적으로 조금 작고 지방이 좀 적긴 적은데 살은 부드러워. 조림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노르웨이 게 좋아. 오늘의 메인 고등어. 아, 고등어 기름, 기름 봐라. 자글자글하게 막. 이거 봐.
어때요, 피디님?
어두 육미라 하잖아. 어두 육미. 뭐 발라먹을 것도 많고 발라먹는 재미도 있고.
이제 먹는 건가요?
그렇지. 배고프니까 먹어야지. 빨리 먹자. 자, 아유, 다 됐다. 이게 이제 시마지 머리하고 도미머리 자반고등어인데 노르웨이 거 골뱅이. 골뱅이랑 해하고 간단하게 심플하게 그냥 소면 좀 삶아가지고 무친 거거든. 골뱅이부터 한번 먹어보자. 골뱅이부터, 면부터.
소리가.
아, 진짜 맛있다. 여기다가 아까 이제 굽다 아이가 열심히.
와.
이리 와봐.
와.
생선머리는 내가 두 사람들한테 내가 서비스로 줄게. 이거 도미머리하고 시마지, 줄전갱이, 흑전줄무늬 전갱이 머리인데 고고종이라.
아.
자, 이제 묵자.
음.
살 쏙쏙 발라먹고 가마살 어서 맛있는 기다.
음.
피디님 살 붙는 소리 들린다.
증량 프로젝트.
음. 맛있어?
네.
이거 돈 받고 팔아도 되겠지?
아, 네. 이거는 솔직히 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지? 돈 받아, 돈 받아야 되겠지?
네.
신용 판매 하세요.
카드 들고 왔어?
네?
카드 들고 왔어? 카드 안 들고 왔나?
맛있어요.